인터넷 강국으로 빠르게 성장하면서 대한민국은 사이버 공간에서의 악성 댓글이 사회적 문제로 부각되고 있다. 익명성에 기반한 표현의 자유를 넘어서 악성 댓글은 우리 사회 전체를 갉아먹는 심각한 병폐로 자리매김되기에 이르렀는데, 익명성에 가려진 범죄자들을 근절하고 아름다운 사이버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시작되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악플을 줄이고 선플 문화를 선도하기 위한 살아있는 댓글 라이브리를 개발한 씨지온 김범진 대표다.
더 나은 커뮤니케이션하고 더 많은 소통들이 이루어지고 거기서 더 좋은 정보들을 추려낼 수 있고 이 온라인 세상을 저희 팀이 만든다는 거죠.
평범한 스물여섯 살의 대학생 김범진. 그러나 그는 악플 잡는 소셜 벤처기업의 대표로 주목받고 있는데, 악성 댓글을 퇴치하고 깨끗한 인터넷 문화를 만들고자 하는 김범진 대표의 성공 다이어리를 만나본다. 서울 마포 동교동에 위치한 한 사무실. 이곳이 바로 국내 최초로 악성 댓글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한 씨지온의 둥지인데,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직원들. 각자 자신의 역할과 업무 수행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십 대 젊은이들로 구성된 씨지온. 하지만 일만큼은 여느 직장인 못지않게 철저하고 책임감 있게 실천하는데, 이십 대 젊은 청년들로 구성된 씨지온을 이끌고 있는 수장은 바로 대학 졸업을 한 학기 남겨두고 있는 대학생 김범진 대표다.
굉장히 가능성만 봤었죠. 어떤 가능성이었냐면은 저희가 지금 어, 라이브리라고 하는 댓글 창을 만들기 때문에요. 이 댓글 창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 고 치면은 댓글 시장이 있어야 되는 건데 과연 그게 시장이 있는가, 사람들의 댓글이 그만큼 중요를 할까 라는 이제 의문점을 당연히 저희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댓글을, 댓글이 어, 많은 문, 사회적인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다. 뭐 악성 댓글, 연예인 비방이라든가 허위 정보라든가 성인 광고들.
그런데 저희는 이제 처음에 어떤 아이디어를 얻었을 때는 그런 문제점들을 어, 보완을 하자라는 차원이 강했거든요. 그래서 악성 댓글이 덜 달리게 하고 사람들이 뭐 욕설이라든가 광고가 덜 달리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자가 처음 생각이었고요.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기존의 댓글에 굉장히 많은 가치를 갖고 있었는데 잘 못 깨닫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블로그를 쓰는데 블로그에 댓글이 안 달리면 그 블로그를 쓸 맛이 안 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그게 관심이고 반응이거든요. 다 누구나 온라인에서 관심 받고 싶어 하기 때문에 특히 그 댓글을 에스엔에스하고 이제 연동을 시키면서 더 방문자들이 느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사이트 이제 설치자 입장에서는 어 그게 더 부가적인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람들이 해당 사이트에 와서 해당 뭐 콘텐츠나 뉴스나 인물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러면은 그거 자체가 고객들의 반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기업들이나 어떤 어, 뉴스나 매체들에서 고객이나 독자의 반응을 얻기 위해서 어떤 비용들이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신할 수 있기 때문에 점점 형, 어, 시장이 형성된다고 보고 있고요. 굉장히 니치하지만 어, 고객들의 반응, 그러니까 고객의 반응을 접할 수 있는 기존의 어떤 씨알엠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 지금 좀 각광을 받고 있다고 봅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의 인기를 예상한 김범진 대표. 이 년간 준비 기간을 거쳐 지난해 칠월 씨지온을 창업했는데, Civilization의 약자인 씨지온은 창조적 커뮤니케이션에 기반한 문화 창출을 모토로 하는 교육 인터넷 서비스 전문 기업이다. 인터넷에서 사람과 사회가 자유롭게 소통하고 올바른 netizenship과 사이버 범죄를 줄이고자 하는 씨지온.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청소년 인터넷 중독 예방과 선플 달기 운동 개발 사업에 사용하고 있다.